진짜예요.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이유가 뭘까요?
배틀 아레나에선 보스를 상대로 다른 모험가들과 점수를 겨뤄볼 수 있어요. 적에게
내가 함께 할 테니 마음 푹 놓으라고.
소설의 소재를 찾으러 가볼까? 홍마족을 화나게 하면 큰 코 다칠걸?
내가 함께 할 테니 마음 푹 놓으라고. 코노스바!
이 대가는 비싸게 받을 거란다. 수업료 비싸게 받을 거야.
하트의 직격!
뭐야? 나한테 걸리면 누워서 떡 먹기야. 쓰레기 청소? 어쩔 나쁜 아이한테는 벌을 줘야겠지?
귀여움이 가득해! 토렌 리폰!
날 잡을 수 있을까? 준비는 완벽해. 언제든 괜찮아. 와이어 토네이도! 벌 좀 줘야겠네. 이제 후퇴해도 될까?
돈 좀 빌려줄래? 두 배로 갚을게. 응? 부탁이야.
핫! 무릎 방해하는 녀석은 없애주겠. 나쁜 아이한테는 벌을 줘야겠지? 미안, 깜빡했나 봐.
여기까지인가 보네.
간다.
괜찮은 일단 내게 한 잔 사는 게 이 마을의 규칙. 왠지 컨디션이 좋은걸.
뭐야?
독차지한 보상은 모조리 칩으로 바꿀 거야. 여기서 승부를 건다.
아, 각오하라고.
코노스바!
적에게
홍마족을 화나게 하면 큰 코 다칠걸?
코노스바.
도적의 진가를 발휘해볼까?
다음 모험이 나를 부르고 있다.
벌 좀 줘야겠네. 따라올 수 있겠어? 나한테 걸리면 누워서 떡 먹기야. 한미천 잡아야지.
쏴도 되나요?
방해하는 녀석은 없애. 미드나이트 엣지!
Explosion! 여신이 내게 맡겨. 뭐야?
당하기만 해선 안 되겠지? 와이어 토네이도! 으아! 잠깐만! 봐주지 않을 거야.
아, 자, 각오하라고.
헛!
여신의 분노를 사무치게 느껴라.
방해하는 녀석은 없애주겠어.
여신이 내가 후퇴라니!
여기서 활약하는 것
미드나이트 엣지!
이걸로 끝이야!
따라올 수 있겠어? 벌 좀 줘야겠네. 선물을 줄게. 짜증나는 팔이네.
방심은 금물이라는 말이 사실이었군. 때가 왔다! 코노스바.
적에게 많은
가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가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가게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한 점도 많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설의 소재를 찾으러 가볼까?
멋진 마도고를 여러분께 전해드려요.
코노스바.
제 활약을 봐주세요!
아! 너무 아프게 했나?
내 영웅담을 여기 기록하노라.
실컷 맛보라고!
바람이 울고 있어.
미아는 괜찮을까?
쏴도 되나요? Explosion!
기대에 부응해야 해.
전투에는 멋이 필요해.
내게 맡겨.
칠흑의 힘이여.
아야야!
외톨이가 아니라고!
칠흑의 힘이여. 해방되어.
장난꾸러기는 어디 있을까?
준비됐어!
내 손은 약손. 조금.
내 이름은 융융!
어머, 어머!
칠흑의 힘이여. 해방되어라! 잘 봐라. 전투에는 멋이 필요해.
연미하네. 힘이 나질 않아. 얌전히 있으렴. 아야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어요.
이걸로 끝이야!
자, 결판을 내자.
코노스바!
캐릭터 교류에서 인연을